예수님의 말씀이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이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빈 인생에는 깨끗하지 못한 귀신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땅에 작은 공간만 생기면 그 자리에 잡초가 자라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꽃이나 채소가 자라나게 하려면은 땅을 일구고 가꾸어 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빈 이 공간의 이 상태는 잠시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악이 어떻게든지 간에 이 빈 공간을 뚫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정한 직장에서 혹은 일정한 직업에서 열심히 일하시던 분이 그 자리에서 은퇴하게 되면 감당하기 힘든 많은 시간의 여유가 주어집니다. 어떤 사람은 낚시로, 골프로, 여행으로 시간을 보냅니다. 어떤 사람은 노인정에 가서 장기나 바둑, 화투로 그렇지 않으면은 얘기 나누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가 하면 집에서 텔레비를 보지만은 생산적인 일과는 관계를 끊고 살기 때문에 삶은 점차 공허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비어있는 삶은 사랑도 꿈도 보람있고 가치 있는 삶을 영위할 그러한 기회를 이제 없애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공허와 함께 살아가게 된 사람은 나쁜 일도 일어나도 좋다는 그러한 모험을 건 이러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빈 상태가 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집도 그렇습니다. 인생도 그렇습니다. 결국은 무엇이든지 간에 그 안에 들어차게 되어 있습니다. 비어있는 상태가 있을 수 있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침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말씀은 시편 102편 6절과 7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어 싸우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와 같다는 느낌을 가지고 삽니다. 외로워합니다. 고독을 느끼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봅니다. 외로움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것은 혼자 있음으로 인해서 오는 그런 외로움인 것입니다. 자식들이 다 가정을 이루고 따로 살고 이제 노인 혼자 있으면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남편이나 아내가 멀리 가서 혼자 있으면은 외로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고속도로 위에 차를 타고 가면서 고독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홀로 있는 그러한 외로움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군중 속에 외로움이 있습니다. 사람이 많은 대규모의 아파트 단지에 사는데도 그 어느 누구 하나 나와는 상관이 없는 그러한 생활을 합니다. 이렇게 대도시는 비인간적인 면이 많이 있습니다. 직원이 많은 회사에서 일하면서도 역시 철저한 외로움을 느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심지어는 주일에 예배당에 나와서 우리 성도들과 같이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은 그냥 앉아서 예배가 끝나기 무섭게 가버리고 맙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나와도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통이 이 외로움을 안겨줄 수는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나 마음이 심히 아플 때 그 아픔을 같이 해줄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동정해 줄 사람은 있을지 모르지만은 아픔을 겪는 문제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혼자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슬픔 앞에서도 외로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상심한 내 가슴 속에 들어와 나와 함께 아픔을 나눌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슬픔은 나만의 것이고 개인적인 것이어서 때로는 절실한 그러한 고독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깊은 죄책감으로 인해서 오는 외로움을 우리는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서 잘못을 저지르고 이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창세기 3장 8절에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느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책감을 느낄 때 도망가고 싶고 숨고 싶고 피하고 싶고 혼자 있고 싶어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악인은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도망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주의 외로움이란 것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무한한 우주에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의식을 하게 됩니다. 이 그 광대함 속 안에서 혼자 벌어진 것만 같은 그러한 느낌을 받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8편 3절과 4절에 이렇게 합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우리는 이 무한한 공간 속 안에서 길을 잃고 방황을 하는 것입니다. 광대한 우주 속 안에서 우리의 존재는 너무나도 작고 보잘것없이 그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외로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심판에서 오는 그러한 외로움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심판합니다. 사회가 우리를 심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을 때 그 심판의 대상은 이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개개인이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자신이 너무나도 무기력하고 쓸모없는 존재라는 것을 깊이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제나 경험하는 외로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결정해야 하는 것을 앞에 놓고 있을 그때인 것입니다. 우리는 결정을 하기 전에 다른 사람들에게서 자문을 구하고 또 충고를 받아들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곧 자기 자신이 결정을 내려야 할 시간이 닥쳐온다는 것입니다. 나 혼자 내려야지만이 되는 그런 결정이 있습니다. 누구도 나 대신해서 결정해 줄 사람이 없고 누구도 함께 결정해 주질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외로움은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매우 진실한 그런 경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혼자 있는 것과 외로운 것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혼자 있을 때 깊은 행복감과 깊은 영감을 체험했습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무인도에 혼자 있을 때 외로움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깊은 영감을 받고 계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외로움을 느끼는 것은 결코 행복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외로움을 느끼는 것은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어느 10대 소년은 그 아버지에게, 아빠, 전 아빠가 제 말을 들어주지 않고 그래서 제가 아빠와 통하지 않는 그 느낌을 들을 때 가장 외로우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전달하려고 하는 사랑과 그 뜻이 통하지 않을 때 외로움이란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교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3장 14절에 이에 12를 세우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와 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의미 있는 인간관계는 모든 사람의 필수 조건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고 우리 스스로 말을 합니다. 믿음이 있고 기도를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개인적인 접촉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한문에서 사람, 인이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기대야지만이 살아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외로움을 잘 이용만 하면 힘의 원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외로움을 우리가 창조적인 방향으로 이용할 수만 알면 매우 값있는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외로움은 현대생활에 가장 영향력 미치는 요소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외로움의 원인이나 결과를 모두 열거할 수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대개 크게 나눠서 두 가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그전 어느 시대보다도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서 소외가 되고 외로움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 사회가 점점 비속해져서 성도의 품격 있는 삶의 목적에 대해서 개념이 점점 희박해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너무나도 빨리 필요하고 의미 있고 중요한 삶에서 허무하고 쓸모없는 삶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책임감이 없다는 것은 자기의 무가치함을 느끼고 또 대부분의 경우 외로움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현직에서 은퇴해서 시간에 여유가 많이 생길 때 바쁘고 피곤하고 일할 때보다 오히려 더 빨리 늙게 되는 것도 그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때문에 저는 퇴직한 사람들이 외로움 가운데서 오는 여러 가지 문제를 제거하려면 좀 더 삶에 대한 태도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일할 수 있는 무엇을 찾아내고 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외로운 유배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종 이사야에게 명하셨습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의 백성은 집이 없고 향수병에 걸려서 상심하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범한 죄 때문에 하나님의 벌로 유배를 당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죄책감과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모든 사람들은 여러 가지로 외로운 유배 생활을 경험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과 아닌 여러 사람과 더불어서 한 집에 살면서도 여전히 유배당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갑작스러운 화병이나 실직에서 배우자가 세상을 떠났을 때, 친구의 오해나 기댈 곳이 없을 때 기대고 싶은 그러한 마음을 생기게 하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우리 앞에 벽돌담처럼 우뚝 서 있는 것입니다. 위로받고 싶은 또 욕구가 있는 것이 좋습니다. 위로하는 것만큼 위로받는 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강한 그러한 확신을 갖고 있지만은 때로는 약한 것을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언제든지 위로받아야 될 때가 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우리 모두에게 이 말씀이 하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면서 위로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로하면 우리도 위로받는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나 홀로 길을 갈 수밖에 없을 때가 있습니다. 꼭 한 사람밖에 지나갈 수 없는 그러한 길입니다. 나 혼자만이 져야 될 그 짐이 있고 나 혼자만이 떠맡아야 될 그러한 일이 있습니다. 혼자만이 감당해야 될 그러한 죄가 있습니다. 혼자만이 내려야 될 그러한 결정이 있습니다. 혼자 떠나가야서 찾아야 될 그 길이 있습니다. 나만이 질 수 있는 짐이 있습니다. 나만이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죄가 있습니다. 나만이 내릴 수 있는 그러한 결정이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대신해서 태어날 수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한 번이 아니시고 수없이 반복을 하면서 광야에서 홀로 나가셨습니다. 성경도 하나님 혼자만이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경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홀로 저 너머 인생을 바라보는 것으로 끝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세상에는 바른 외로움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그런 외로움도 있는 것입니다.
바른 외로움은 창조적인 것입니다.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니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라고 이사야서 30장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외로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외로움은 동정을 자극하고 우리의 감정을 파괴시키고 우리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의 외로움은 지극히 부정적인 그러한 경험인 것입니다. 어떤 모양이든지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까? 그 외로움을 창조적으로 이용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니, 그보다도 주님과 항상 함께 계신다는 약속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을 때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는 절대로 외로워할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외로운 세상에서 외로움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아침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